테슬라 코리아가 돌연 보증 연장 정책을 발표했습니다. BMS A079 사태가 수그러들 기미가 보이지 않자 서둘러 내놓은 대응책으로 보이는데요. BMS 문제의 원인에 대한 설명이나 사과는 없었습니다. 물론 보증이 연장된 건 반길 일입니다만 이는 여전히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하는 반쪽짜리 대책에 불과합니다. 저는 이번 대책으로 테슬라 코리아 스스로 배터리 결함을 인정한 셈이라고 봅니다. 보증 연장으로 일단 급한 불부터 끄자, 뭐 이런 것처럼 느껴지거든요. 하지만 테슬라 오너들이 진짜로 바라는 건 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, 교체 후에도 왜 재발하는지, 보증이 끝난 뒤엔 어떻게 보호받을 수 있는지, 이런 체계적이고 투명한 대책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코리아는 문제의 원인이나 BMS 언급은 단 한 줄도 없이 보증 연장만을 내세웠습니다. 그것도 공식 블로그에만 조용히 게시했죠. 21년식 모델 Y 오너로서 이번 조치가 단순한 진정용 카드가 아니길 바랍니다. 현재 많은 오너분들이 국민청원을 통해 이번 사안의 공론화를 진행 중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들도 힘을 보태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은 테슬라 코리아의 보증 연장 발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